여기는 크로스 현장입니다. 조명이 어두운데 조명 감독 좀 불러야 되나? 예, 오랜만에 뵙습니다. TMI 구독자 여러분. 크로스라는 영화 현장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냥 액션씬이기도 한데 조금 그래도 회차 중에 여유가 있는 회차여가지고 이 중간에 좀 짬을 내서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개봉 전에라서 좀 말을 하기 힘들지만 액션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3회차 정도 예정돼 있는데 영화상에 나오는 부분 한 2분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네요. 네. 제가 지금 특이한 사항으로는 요번에는 소니 카메라를 쓰거든요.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소니 카메라를 쓰려고 했던 이유는 이게 풀 프레임 카메라를 사용하고 싶었고 장르적으로 조금 다른 시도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카메라 자체를 바꿔보는 것이 뭔가 저한테 변화를 줄 수 있는 가장 큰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했고, 그래서 베니스를 선택했고, 베니스를 보면은 리알토라는 버전이 있어요. 카메라 body랑 이 센서를 따로 떼서 좀 경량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있어요. 저처럼 이렇게 좀 기동성이 좋고 막 빨리 움직이는 그 모비 컨트롤하는 걸 많이 하는 촬영 감독한테 좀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리얼토 버전으로 하다 보니 다른 장점을 좀 발견했는데, 이게 소니의 카메라들 중에 이제 FX3나 FX6, 뭐 FX7, 9 이런 카메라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섞어서 rigging이나 뭐 다른 뭐 레이싱 드론이나 이런 것들에 좀 많이 활용을 해보고 있거든요. 이게 확실히 소니의 장점은 그 서브 카메라들, 예를 들자면 지금 저희 베이스를 하이엔드 카메라를 쓰고 있잖아요. 여기에 같이 액션하면은 여러 대 카메라를 써요. 저는 한 번에 뭐 8대, 9대까지도 뭐 차가 전복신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하기도 하는데, 이런 카메라들을 막 섞어 써도 그 안에 있는 로그 3 감마를 통일해서 찍었을 때 나중에 후 그레이딩을 통해서 거의 톤 차이를 많이 느끼지 않게끔 매칭할 수 있는 장점이 조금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다양하게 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.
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소니 얘기를 하냐면 소니에서 저희한테 베니스 2를 협찬해 주셔가지고, 주신 건 아니고 특정 씬에 대해서 조금 한번 써보라고 한번 주셨어요. 그래서 베니스 2를 생각했을 때 저는 1이랑의 큰 차이는 없지만 얼마 전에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 제가 이번에 하고 싶은 게 뭐냐면 킹스맨이라든지 헐리우드 액션들 보면은 중간중간 디지털 줌을 팡팡 활용해가지고 좀 화면을 좀 다이나믹하게 만드는 촬영 방식을 조금 선택하려고 했을 때 베니스 2의 8K로 촬영을 해서 그 부분을 후반에서 들어갔을 때 현존하는 카메라 중에 가장 무너짐이 없는 카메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그 부분을 좀 촬영을 해보려고 베니스 2를 조금 지원을 좀 받았거든요. 이렇게 베니스 2를 쓰고 있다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시켜 줄까 해서 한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일단은 메인 카메라는 베니스 1 두 대로 handheld 위주로 촬영을 할 거고, 말씀드렸던 특정 부분 어떤 씬에서 베니스 2를 이용해 가지고 땡기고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을 좀 만들어 볼 거고, 베니스 2가 당연히 신제품이다 보니까 베니스 1보다 좋지만 8K의 무게를 계속 돌렸을 때 좀 데이터량이 부담이 있어서 베니스 1이 주가 될까 하고, 그리고 FX3를 일단 배우들이 하는 총이나 아니면 이제 rigging 그런 부분에 서브캠 활용을 좀 해볼까 해요. 권기덕 감독은 오늘 인원이 많이 나와서 지원 나온 것 같던데, 출연진으로. 근데 일을 안 해.